안녕하세요, 제주몽입니다. 어, 오늘은 어, 내 집을 짓기 위한 또는 뭐 리모델링을 하기 위한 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제 어, 평면도 그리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이거를 왜 영상을 제가 찍게 됐냐면 어, 건축 사무실에 있다 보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와서 이제 많은 생각들을 이제 말씀을 주세요. 근데 그냥 말씀만 들어서는 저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어, 사무실에서 그냥 종이 하나를 꺼내서 이렇게 연필로 이렇게 그려서 나는 이러이런 집을 어, 짓고 싶다, 또는 내 집이 구매한 돌집이 뭐 이러이런 모양인데 리모델링을 이렇게 하고 싶다 해서 이렇게 막 연필로 그려주시는데, 사실 그렇게 봤을 때는 저희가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과정에서 견적이 얼마나 나올까요? <laughs> 바로 물어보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은 사실 어, 설계를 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헷갈릴 수도 있고, 그리고 어, 건축주분도 자기 의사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어려우니까 어, 오늘은 그런 걸 해결할 수 있는 첫 번째가 이제 평면도를 직접 그려서 가지고 오시는 거죠. 그래서 전문 프로그램을 써서 하는 게 아니라 어, 요즘에는 그쵸, 인터넷이 워낙 잘 돼 있다 보니까 어, 그런 서비스를 하는 이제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간략하게 내가 원하는 평면도를 그려서 건축 사무실에 가서 내 생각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게 이렇게 제가 오늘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는 어, 전문 리뷰를 하거나 뭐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어, 최대한 편하게 그리고 최대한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 어, 사이트 주소가 필요하겠죠. 어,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어, 플로어 플래너라는 사이트고요. 어, 저렇게 검색을 해서 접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냥 단순하게 이메일 주소 그리고 비밀번호로만 해서 간단하게 어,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가입을 하셔야지만 자기가 그린 도면을 저장할 수 있으니까요. 꼭 가입을 해서 진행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들어가면 바로 보일 수 있, 보이는 장면인데요. 어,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겠다고 클릭을 해주시고 뭐 제목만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내 집이라고 적었고요. 그렇게 해서 시작을 누르면 여기서 그냥 empty plan으로 들어가시면 되십니다. 어, 옆, 옆에 것도 뭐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되긴 하는데 저는 간략하게 <laughs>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어, 빈 화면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저기서 아실 거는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어, 저기서 이제 방을 그릴 거냐, 룸을 그릴 거냐, 아니면 벽을 그릴 거냐, 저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저거 두 가지만 알고 있어도 어, 평면도 그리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저는 먼저 어, 현재 지금 어, 여기 촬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laughs> 저 작업을 하고 있는 지금 여기 현재 저희 서재, 서재부터 한번 평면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어, 그림을 그릴 평면도는 저희 집을 어, 대상으로 해서 저희 집을 평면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에 먼저 제가 어, 창문을 먼저 넣은 이유는 어, 어쨌든 여기 좀 기준점을 먼저 좀 잡기 위해서 넣은 거고요. 어, 원래라면은 창문이 어디에 들어갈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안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어, 저는 일단 저희 집이라는 기준 하에 이제 그림을 그리고 있다 보니까 창문을 넣은, 거, 넣은 거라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렇게 책상을 넣는 이유도 일단 제가 크기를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가늠을 하려고 넣은 거니까요. 어, 저것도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드로우 룸을 클릭하셔서 어, 바로 이제 서재 옆에 있는 안방을 그려볼 건데요. 어, 저렇게 그냥 쭉 그어서, 그리고 벽을 어, 클릭을 해서 delete 키를 누르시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저렇게 옆에 조금씩 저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어, 방과 방 사이에 있는 저희 집 현재 있는 그 뭐라고 하죠? 가벽, 가벽이 있는 부분이라서 저건 저렇게 제가 삭제하고 다시 살짝 옆에 그려준 겁니다. 어, 이것 역시 이제 안방에 침대가 하나 있는데 어, 침대를 넣어서 이제 기준점을 잡기 위해서 침대를 넣으려고 했는데 지금 검색이 안 되고 있, 있는데 제가 어, 작업하면서 뒤늦게 한 거지만 왼쪽 편에 보면 제가 베드라고 검색을 했잖아요. 그 바로 밑에 이제 화살표를 눌러서 어, 모든 어, 가구라고 해야 되나요? 모든 가구 보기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네, 지금 저렇게 되고 있죠. See all 저거를 <laughs> 클릭을 했, 하고 베드를 검색해야지 침대가 어, 나오게 되니까요. 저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거를 어, 클릭하시면 침대 이제 개체가 돌아가고요. 이제 저희 집 안방 크기랑 얼추 비슷한 것 같아서 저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신 것처럼 어, 이미 저기에 넣었던 사물들은 어, 저렇게 클릭을 해서 아까 네모난 모양 있죠? 그거는 이제 복사한다는 뜻이니까 그렇게 복사해서 바로바로 저렇게 넣어주시면 조금 더 빨리 작업이 가능하겠죠. 지금 벽을 그리는 이거는 어, 저희 침대 옆에 있는 이제 붙박이장, 붙박이장을 임의로 저렇게 제가 그린 겁니다. 이제 저렇게 벽을 잡고 쭉 늘리면 계속 계속 방이 커지니까요. 어, 어려움 없이 내가 방을 조금 작게, 작게 그렸다, 뭐 또는 어, 뒤에 더 나아가야 되는데 라고 하셔도 크게 어, 신경 안 쓰셔도 될 게 저렇게 잡고 바로바로 늘려서 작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지금 그리는 것도 이제 붙박이장, 어, 안방 화장실 앞에 있는 어, 드레스룸 앞에 이제 붙박이장 두 개를 어, 저렇게 넣어놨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저렇게 벽을 조금 조금씩 밀어서 어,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집 안방 이제 외부로 나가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이제 창고입니다. 창고가 안방 저렇게 옆에 있어서 일단 그려놔줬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지금 저렇게 또 안, 안쪽으로 저렇게 만드는 이유는 그냥 어, 그쵸. 저렇게 밑에 벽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 룸으로 선택해서 그린 겁니다. 월을, 어, 벽을 그리기로 하셔서 그렇게 저, 저렇게 그림을 그리셔도 상관없고요. 어, 룸을 하셔도 상관없고, 그건 편한 대로 작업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임의로 문도 넣어줬고요. 지금 이렇게 벽을 그은 것도 이제, 어, 제 서재에서 이제 거실로 가는 그 복도를 늘려준 겁니다. 그리고 복도에 가, 이제 여기 서재 바로 저 복도를 가다 보면 바로 현관이 있기 때문에 현관도 어, 미리 그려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림들을 굉장히 대충대충, 어, 눈대중으로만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요. 이거는 크게 상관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상관없습니다. 어, 내가 어떻게 짓고 싶은지만 보여, 전달만 하게, 하면 되기 때문에 음, 저거는 크게 상관없이 그냥 큼직큼직하게 그림을 그리셔도 상관이 없어요. 음, 저렇게 위에 쓰리디, 어, 클릭을 할 수 있는 아이콘인데요. 저렇게 클릭해서 보시면 이렇게 마우스를 잡고 돌리시면, 어, 지금까지 내가 그린 그림을 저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키보드의 방향키로 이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어, 마우스로는 이제 화면을 돌리면서 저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사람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제 이 내가 그린 집을 직접 내가 서서 걸어 다니는 느낌으로 볼 수 있는 view를 말해, 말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거의 뛰어다니죠. 뛰어다니면서 이렇게 내가 지금까지 그린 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투디로 돌아와서요. 이제 거실을 또 그리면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기 문을 달았죠. 저기는, 저기도 이제 저희들이 가족들이 다 잠을 자는, 어, 잠자는 방인데, 저기도 이제 추가로 원래는 없는 공간인데, 그쵸, 하나를 더 늘려서 방이 만들어진 경우입니다. 이쪽이 이제, 어, 그죠, 한 동이 저희는 어떻게 보면 전체가 다 주방입니다. 어, 위에 아까 지금까지 그렸던 저 한 동은 이제 방들이 주로 있는, 거실과 방들이 있는, 어, 동이었고, 이제 여기 옆에 동은 그쵸, 주방으로만 다 투자를 한 건물이 되겠습니다. 저거는 현재 다용도실이고요. 룸으로 해도 되고, 어, 저렇게, 어, 벽으로 해도 그림을 그려도 되고. 그래서 저 두 가지만 잘 알고 계시면, 사용법만 익히시면 그리는데 큰 어려움 없으세요.
지금 또 제가 기준점을 잡으려고 뭐 냉장고랑 그 다음에 뭐 그쵸, 싱크대 같은 거를 넣으려고 지금 이리저리 찾고 막 있는데, 요거는 제가 빠르게 넘겨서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냉장고 저런 사물들을 클릭을 해서 어, 네모난 모양 그거 아이콘 클릭하시면 크기 조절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크기 같은 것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유는 잠깐 빠르게 돌아갈게요. 자, 이렇게 저희 집 평면도가 이제 얼추 완성이 됐는데요. 어, 이제 다 그리고 나시면 이제 조금 조금씩 손을 보시면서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셔도 되고, 어, 여기서 사실 마무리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대로 어, 건축 사무실로 가셔도 되는데, 어, 시간이 남는다, 그리고 나는 조금 더 완벽하게 했으면 좋겠다 해서 하시면은 저렇게 뭐 숫자를 기입을 해서 정확하게 어, 뭐 삼 미터, 삼 미터면 삼 미터, 뭐 삼 점 오 미터면 삼 점 오 미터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하셔서 이제 그림을 이제 그려 나가시면 되고요. 저렇게 이제 그림이 다 그려지셨으면 어, 쓰리디로 클릭해서 한번 집 전체를 한번 쭉 둘러보시면서 어, 어디가 이렇게 잘 됐네 안 됐네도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봤던 저 사람 걷는 아이콘 저 클릭하시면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어, 주방이 이렇게 그려졌네, 이제 그런 것도 확인이 되시고요. 확인하시면서 어, 좀 부족했던 부분 더 채워 넣으시고요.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다 완료가 됐다 그러시면 이제 남은 건 딱 하나죠. 어, 이제 출력을 하실 수도 있고 또는, 어, 내 이메일로 저 프로젝트를 저장을 하실 수도 있어요. 어, 그거는 이제 저기에, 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export 메뉴를 통해서 이미지를 추출해서 그걸 출력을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출력된 이미지를 가지고 이제 뭐 연필로 더 추가하실 사항은 또 입력하셔도 되고요. 여기다가 그냥 막 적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들고 이제 건축 사무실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플로어 플래너라는 저 사이트를 통해서 평면도 그리는 걸 좀 보여드렸는데요. 이 내용으로 촬영하게 된 이유는 사실 이제 많은 건축주분들이 어, 머릿속으로만 내용을 가지고 오셔서 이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거의 저희 이제 건축 사무소에 있는 사람 직원들도 이제 많이 헷갈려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어, 부분으로 인해서 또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또 그러다 보면 또 얼굴 붉히는 경우도 있고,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다 돈이잖아요. 돈이기 때문에 이 돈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건축주분들께서 좀 명확하게 조금 그림을 뭐 치수를 재라는 게 아니라 어, 요런 느낌으로만 갈 거다, 요것만 보여주셔도 어, 저희 사무실에서는 이제 굉장히 좀 쉽게 다가갈 수 있으니까요. 어, 요 부분 좀 참고해서 좀 진행을 하시라라는 마음으로 오늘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다음에도 건축 관련으로 어, 제주도에서 내 집을 짓거나 또는 리모델링을 하시거나 어떻게 하면 좀 더 싸게 그리고 <laughs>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더 이쁘게 집을 지을 수 있을지에 대한 또 내용이 있다면은 또 이렇게 촬영을 해서 또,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